5장 같이 읽어보죠. 자사 칠조개로 사하신대 대왈 오사지 미능신이로이다. 자열하시다. 기쁘다라고 할 때 열. 여기 칠조개라고 하는 인물은 혹시 공자 영화 보신 분들, 안 보신 분 혹시 있나요? 공자 영화에 보면은 그 순장, 그죠? 순장을 당하려고 하다가 도망 나오는 그 어린아이로 나왔었는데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공자가 그 살려준 애가 그 칠조개로 나오는데 그하고는 관계없습니다. 그냥 거기는 연출자가 <laughs> 알아서 뭐 한 거고, 칠조개라고 하는 이름으로 봐서도 뭐냐면은 칠조라고 하는 이것도 복성이죠. 밑에 보면은 칠조개는 공자 제자니 자는 자약이라 라고 했고, 칠조개인데 577자에다가 조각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니까 옛날에 그 옷칠하거나 자개 같은 경우, 그죠? 이 장식하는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우리가 그 세공이라고 해야 되나요? 목공, 그죠? 이 목공 세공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칠조개로 하여금 벼슬하게 하셨는데, 잘 보면은 이런 이름들을 보면은 당시 공자가 세계 최초로 사학을 열은 사람이잖아요. 이전에는 그 관학만 있었던 상황에서 이미 도가 다 무너지고 한 상태에서 나만이라도 이 도를 회복해야 되겠다라는 의미에서 횡단강학을 시작하셨잖아요. 여기 뭐 중국 가시는 분들은 그 횡단도 한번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횡단강학을 하시면서 이름하여서 그 백성들 자제 가운데에서도 조금 공부에 관심 있는 제자들도 두루 많이 모였구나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귀족의 자제로부터 시작해서 당시에 그 관직에 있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저 아래에 있는 그 백성들까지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짐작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웬만큼 그 학문이 무르익었고 그 다음에 인품도 제법 갖추어지니까 공자가 그러한 제자들 가운데 하나였던 칠조개로 하여금 벼슬하게 하셨더니, 그 얘기는 뭐냐면은 공자가 사구벼슬을 하셨죠. 사구벼슬 하시고 서팽재상을 하시면서 이제 빈 자리가 나오면은 그 제자들을 발탁해서 쓰셨다라고 하는 것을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은 또 당시에 또 위정자들 가운데 이른바 삼한시 가운데에서 그 누구 좀 하나 추천해 주십시오라고 하면은 거기에 걸맞는 인물을 그저 추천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이제 추천해 달라고 했을 때 칠조개로 하여금 벼슬하게 하였더니, 벼슬 자리에 나가게 하였더니 칠조개가 선생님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이겁니다. 오사제 미능신이로소이다. 아이고 선생님, 저는 이에 그 능히 자신하지 못합니다. 그랬어요. 저 믿을만하지 못합니다. 선생님께서 지금 저한테 그 자리에 나아가서 그 공무를 보라 하시는데 제가 그걸 능히 잘해낼 수 있을지 제가 자신이 없습니다. 라고 했더니 공자가 그 칠조개의 겸손한 말을 듣고서는 기뻐하셨다 이렇게 표현했죠. 기뻐하셨다 그러면 그래 하지 마라가 아니라 그래 더욱더 열심히 해서 그죠? 더욱 그 실력을 갖추기를 바란다 이런 의미에서 어쨌든 칠조개의 그 교만하지 않은 그 마음을, 겸손한 마음을 높이 사셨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읽어보시고요. 그 뒤에 있는 사씨의 얘기도 한번 나중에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제6장입니다. 자활 도불행이라 승부하여 부해하리니 종하자는 기유여인저 자로 문지하고 희한데 자활 유야는 호용이 과하나 무소 취재로다. 자, 그 선생님께서 자 이리저리 지금 보니까 이 공야장까지 온 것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미 세상에 도는 펴지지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제자들 가운데에서 벼슬할 만한 그러한 인품을 갖추고 있는 자들과의 주로 대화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치 참여의 그 실제를 한번 좀 보여주는 건데, 이렇게 해서 제자들을 벼슬자리에 내보낸 까닭은 뭐냐면 그 윗자리에 있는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제발 좀 내 제자들이 하는 행동을 보고 너희들도 좀 바꿔라 라고 하는 이런 뜻이 막 크겠죠. 그런데 영 그게 바꿔질 기미도 안 보이고 하니까 선생님께서도, 그리고 또 그 당시에 그 세력가들을 만나서도 제발 좀 정치 좀 제대로 하라라고 얘기하는데도 영 안 되니까 하신 말씀이에요. 도불행이라. 도가 행해지지 않는지라. 그죠? 행해지지 못하는지라. 그래서 다시 말해서 그래서 어떻게 되냐, 승부하여 저 떼배를 타고 부라고 하는 거 밑에 보면은 벌려라 그래서 뗏목 벌 하면서 거기는 대나무로 만들었죠. 그래서 떼배라고 하는 겁니다. 떼배는 예전에 대나무를 엮어, 대나무가 훨씬 더 물에 잘 뜨니까 그래서 대나무를 엮어서 그 강을 건너는 운송, 강이나 내를 건너는 운송 수단으로 썼고 그걸 떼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 뭐 나중에 목재를 상류에서 하류로 보낼 때는 뗏목이라 표현하는 것이고, 사람의 교통수단으로 쓸 때는 대나무나 나무를 그저 엮어가지고 띄워서 쓴 겁니다. 그걸 떼배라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그래서 공자께서 뭐냐면 승부의 도가 행해지지 못하니까 에휴, 떼배나 타고서는 저 그냥 바다나 떠다니련다. 그래서 세상 보기 싫다 이 소리예요. 그렇게 내가 외치고 돌아다녔는데도 아, 이게 도대체 듣는 자들이 없으니까 바다나 떠다닐 거다라고 하면서 뭐라고 붙였느냐. 옆에 가만히 보니까 자로가 있거든요. 자로 깨우치기 위해서 지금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이렇게 떠다니려고 하는데 종하자는 나를 따를 자는 기유여인죠. 유라고 하는 것은 자로의 이름이죠. 중유라 그랬습니다. 여라고 하는 건 어조사입니다. 해석은 하지 않지만은 나를 따라서 더불 수 있는 자는 유구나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여입니다. 그래서 나를 따를 자는 그 유구나, 그 유구나, 그 유라고 하는 것은 저 용맹무쌍한 유구나. 우리가 그 중용에서 나왔던 문강, 강함을 물었었죠. 공자가 중용에 대해서 쭉 얘기하는데 강함에 대해서 이렇게 물었으니까 나중에 공자가 남방지 강녀와 북방지 강녀와 어기 강녀와 이렇게 물어봤었던 내용이 있었죠. 그래서 그 유인군, 그 유라고 하는 것은 아, 용맹한 거 좋아하는 유구나라는 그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랬더니 선생님이 자기를 거론하는 걸 보고서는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야, 어디를 멀리 가시더라 선생님은 야, 나를 얼마나 믿으시는지 나를 데리고 가신다 하더라 이렇게 표현하니까 자로가 듣고 기뻐하였는데 기뻐하는 것을 보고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가 야 이놈아 그런 거예요. 지금 자로하고는 나이 차이도 얼마 안 나면서 참 이런저런 스스럼 없는 농담을 많이 주고받았습니다. 그러면서 깨우침을 주기 위해서 유야는 그죠? 유 너는 그죠? 너는 호용이 용맹을 좋아하는 것이 과아 나보다 낫다 이 소리에 나를 지나간다 하니까 나보다 낫지만은 그러나 그 용맹을 좋아하는 그러한 재질, 그래서 무소취재로다. 취할 바에 재질은 없도다 이 소리예요. 니 그래 용맹한 것은 나보다 낫지만은 그 용맹 좋아하는 데서 취할 수 있는 재질이란 건 아무것도 없다 이 표현이죠. 이 내용은 나중에 저 수리편에서도 한번 나옵니다. 수리편에 어떤 식으로 선생님이 혼내주는 수리편에 보면 수리편 10장에 나와요. 수리편 10장에 그 선생님께서 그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어쨌든 그 공자가 선생님 만약에 아니 자로가 그러죠. 선생님 삼군을 행한다면 다시 말해서 노나라가 아니라 작은 나라에 이렇게 군주가 되셔서 이른바 공실이나 이런 군주가 되어서 그 다음에 그 삼군을 행하신다면은 누구를 그죠? 누구와 더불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표현했을 때 공자가 딱 보고 그래 아마 군사의 국방부 장관은 선생님 저를 임명해 줄 거죠? 하는 투로 이렇게 물어보는 대목이 있어요. 그랬더니 그때 공자가 하신 말씀이 폭고빙하라는 말을 써요. 폭고빙하를 그죠? 사이무해자. 폭고빙하라고 하는 것은 맨손으로 호랑이를 때려잡고 그 다음에 그 하수를 맨발로 건너는 자라는 뜻입니다. 포코라고 하는 것은 호랑이를 포악하게 한다 이 소리예요. 호랑이를 포악하게 사납게 한다라는 얘기는 호랑이를 맨손으로 때려잡고 이 소리예요. 그 다음에 빙하, 걸어 건널 빙자예요. 하수를, 저 하수를 맨발로, 그죠? 이게 걸어서 건너겠다라고 하는 자. 그런 다시 말해서 뭐라고 표현하나요? 그 용맹이라라고 하지 않고 뭐라고 표현하죠? 만용. 저와 같은, 그렇죠? 저런 만용 있는 자는, 그죠? 그래 놓고 저러다가 저 호랑이 맨손으로 때려잡고 하수 걸어서 건너려고 하다가 죽어도 무회, 뉘우침이 없는 자는, 그죠? 바로 너다. 그래서 <laughs> 나 그러한 자하고는 더불지 않겠다. 이렇게 표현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항상 우리가 무슨 일에 임하든지 간에 굉장히 두려워하는 듯, 자, 두려워하는 듯. 그 다음에 무슨 일을 도모하기를 좋아하면서도, 그래서 두려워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항상 무슨 일에 앞서서 먼저 어떻게 될까 잘 도모해서 그 일을 잘 이루게 하는 자, 그런 것이 중요하지, 그냥 용맹한 거 가지고 무모함이죠. 무모한 그러한 용맹함을 갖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깨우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자로는 공자의 제자들 가운데서 용맹무쌍한 걸로 유명한 사람이죠. 그래서 이런 말에서 이제 공자의 호위무사라고도 우리가 <laughs> 흔히들 얘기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7장. 지금 이 도불행이라 승부하여 부해하리라 라고 하는 내용은 우리 앞에서 이적지 유군이, 그죠? 이적의 군사 있음이 불려하지 망냐라. 하나라에 없는 것과는 같지 않느니라 라고 할 때에 대표적인 것, 그 내용이기도 합니다. 하지망, 다시 말해서 하나라라고 하는 것은 그 중원 땅에 그 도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실은 뒷받침해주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도불행이라 승부하여 부회하리라라고 하는 것은 아까 중원 땅에 이미 도가 다 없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그 뒷받침해주는 내용이고, 그래서 어느 나라이든지 그게 변방족이든지 이적이든지 간에 도가 있으면 그 나라가 진실로 뭐가 된다? 중화의 나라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